미국의 움직임 앞으로 좀 자세히 볼 필요가 있습니다. 미국 의회 싱크탱크인 의회조사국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서 보고서를 발간을 해요. 여기서 보고서를 발간하는데 이게 신뢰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공화당, 민주당 가리지 않고 또한 우리나라 언론도 여기를 많이 참고를 합니다. 그래서 최근에 뭐 주요 일간지들도 미국 의회조사국에서 이런 보고서를 발간을 했다 해서 그걸 번역한 그런 기사를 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저희가 한번 간단히 먼저 다뤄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 자료를 또 기사 작성에 많은 기자들이 또 참고를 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그러기도 하는데 지난 23일에 미국 의회 조사국이요, 우리나라에 대한 문건을 하나 발간을 한 게 있습니다. 내용을 보면요. 먼저 이재명 민주당 대표에 대해서 부패와 선거법 위반, 대북 불법 송금 등으로 기소됐다, 이런 내용을 상세히 적시한 바 있습니다. 저희가 사진 한번 띄워드릴 건데 이게 영어로 돼 있는데 이재명이라고 이름도 써 있고 accused of corruption, 그래서 뭐 부패 등으로 기소가 됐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근데 아울러 이제 윤 대통령이 추진을 해온 한미일 협력 외교가 탄핵 계엄 사태로 지속 가능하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 진단을 하면서 그 중심에 이재명 대표가 있다, 그렇게 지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건에 대해서, 문서에 대해서 상세히 좀 볼 필요가 있다, 먼저 이 말씀 드립니다. 이게 미국 주류 사회의 시각을 저희가 대변한다고 볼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물론 이제 미국 의회조사국 보고서에서는요, 윤석열 정부의 핵심 외교 정책이 지속될지에 대해서 의문을 표하는 부분도 있긴 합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그런 부분이 명시될 수밖에 없을 건데요. 그러나 한국 진보 진영에 대한 우려가 상세히 적시가 돼 있다. 이 부분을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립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저희가 미국의 움직임을 좀 끝까지 봐야 된다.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고요. 그다음에 윤 대통령이 강조를 했던 억제 중심 대북 강경책에 대해서 한국 진보 진영은 대북 관여 정책을 더 중시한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또 윤 대통령은 미국 주도의 인도태평양 동맹 네트워크에 한국을 통합시키고자 했지만 진보 진영은 이를 비판했다라고 덧붙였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만약에 그 가정입니다. 야권이 정권을 잡았을 때 북한 중심으로 가지 않을까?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우려를 하고 있다. 이런 부분 저희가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요. 특히 중국 관련된 부분 역시 트럼프 2기 행정부는 중국과 관련해서 굉장히 신경을 더 많이 쓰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집중해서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렇게 저희가 좀 설명을 드리고, 그래서 대중국 정책 역시 윤 대통령은 중국에 공개 비판할 의지가 있었지만 이재명 대표는 이러한 접근법에 의문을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이재명이 중국에 비판을 할 수 있겠냐, 이런 식으로 미국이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일 관계 개선 및 한미일 관계 확장에 대해서도 윤석열 정부 외교 정책의 핵심이다라고 했는데 이 대표는 이러한 접근에 수치스럽다라고 표현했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아, 네.
그러니까 한미일 동맹에 대해서 이재명 대표 여러 가지 비판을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했잖아요.
네.
그래갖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재명 대표가 수치스럽다라고 표현했다고 미국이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보고서에서. 실제로 1차 탄핵안 여러분들 기억하시겠지만 1차 탄핵안에서요, 북한, 중국, 러시아를 적대시하고 일본 중심의 외교 정책을 고집했다. 이런 내용이 적혀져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아실 거예요. 1차 탄핵안에서 윤 대통령에 대한 1차 탄핵안에서 북한, 중국, 러시아를 적대시하고 일본 중심의 외교 정책을 고집했다. 이 내용이 적시가 돼 있는데 이게 왜 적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수정했잖아요, 나중에.
이게 왜 적혀 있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 탄핵하고 이거랑 무슨 상관이고, 그러니까 속내가 이게 나와버린 거예요.
네.
급한 마음에 1차 탄핵안에 북한, 중국, 러시아, 일본, 러시아를 중시하고 일본 중심의 외교 정책을, 그러니까 적대시하고 일본 중심의 외교 정책을 고집했다.
네. 음. 음.
이 부분이 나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아, 그럼 만약에 지금 진보 세력이 정권을 잡게 될 경우에는 아니 북한, 중국, 러시아 위주로 갈 수도 있겠구나 하고 미국 주류 세력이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다.
네. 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그 1차 탄핵안의 내용을 실제로 두고 미국 외교가에서 매우 충격적이다 이런 평가가 있었습니다. 실제로 저도 뭐 외신 기자들도 많이 만나보고 그다음에 한국에 있는 미국 측 인사들을 뭐 직간접적으로도 많이 만나기도 하는데 이 언론에 보도된 그런 내용과 지금 자신들의 생각이 굉장히 많이 유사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우려를 하고 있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재명 대표 같은 경우에는요, 윤석열 대통령이 한일 관계 정상화, 뭐 한미일 협력 강화 외교를 펴자 일본엔 무한하게 퍼주고 미국엔 알아서 접어주는 호갱 외교를 자처했다라고 한 바 있습니다.
네.
호갱이라는 게 그러니까 뭐 호구 고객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뭘 호갱 인생을 살고 있지만 일본에 무한하게 퍼주고 미국에는 알아서 접어주는 그런 호갱 외교를 자처했다라고 이재명 대표가 비판을 했는데, 중국에 대해서는 윤 대통령이 힘에 의한 대만 해협 현상 변경에 반대한다라고 비판을 한 바 있습니다.
그렇죠. 네.
거기에 대해서 이재명 대표가 아니 양안 문제에 우리가 왜 개입하느냐, 쎄쎄라고 하면 되지 라고 한 바 있습니다.
네, 네.
쎄쎄 이렇게 했었죠. 그래서 그렇게 주장을 한 바 있는데, 이러니까 미국이 이런 식의 반응을 보이는 것도 의회 조사국의 공식적인 보고서에서 이런 반응을 보인 것도 아주 쉽게 이해가 가능한 부분입니다.
음.
그리고 저희가 시청자 여러분 예전에 며칠 전에 그 VOA, Voice of America, 미국의 소리 이 보도도 저희가 한번 다뤄봤는데 이 보도도 굉장히 주목할 만한 부분이에요.
네.
그 미국의 소리라는 게 사실 VOA가 예전에 그 우리나라 그 뭐 6.25 전쟁 할 때도 그때도 보도를 했었던 그런 굉장히 역사 깊은 언론입니다. 그래서 당시에 그 뭐 이승만 대통령의 발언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이제 VOA를 통해서 많이 보도가 되기도 했었는데 VOA라는 게요, 그러니까 그 50개국의 언어로 제작하는 그런 콘텐츠 주간 이용자 수가 3억 5,400만 명에 달한다고 합니다.
굉장히 많죠.
3억 5,400만 명 어마어마하죠.
네. 네.
우리나라 인구의 한 8배, 7배 되는 건데 이 VOA가 이제 국무부, 원래는 이제 국무부 산하였는데 지금 국무부 산하 이제 기관에 지금 뭐 지원을 받고 있는 그런 언론입니다.
음.
근데 국무부의 시각에서 보편 인권과 민주주의 가치를 반영한다 이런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VOA가 이화영 전 경기도 평화부지사의 대북송금 유죄 판결을 전한 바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얘기를 했냐? 대북 제재의 중요성과 함께 이재명 대표의 연관성을 보도를 했어요. 실제로 이제 미국 국무부가 이화영 그 전 부지사의 유죄에 대해서 아니 국제사회는 북한이 무책임한 행동을 중단하고 유엔 안보리 결의에 따른 의무를 준수하며 진지하고 지속적인 외교에 나서야 한다는 강력하고 단합한 메시지를 보내는 것이 중요하다. 아주 이렇게 굉장히 그 의미를 둬서 발언을 했습니다. 성명을 냈습니다. 미국 국무부가 실제로 이화영의 유죄에 대해서 이렇게 밝힌 바 있습니다. 이 질문 자체도 이제 VOA가 그때 물어봤던 거였거든요. 그래서 그때 이제 미국 국무부가 이런 식으로 답변을 했다.
맞습니다.
이렇게 저희가 그래서 미국 국무부의 앞으로의 그 시각도 계속 좀 챙겨볼 필요가 있다.
음. 음.
이렇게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고요.
네. 또 뭐 CIA 그 공작관 출신으로 그 한국에 대해서 잘 아는 그 리처드 롤리스 전 국방부 부차관도 또 한 말씀 하셨잖아요. 특별 대담에서 진보 정당은 북한과 관련한 정책을 실현하기 위해서 동맹이나 동맹 체제 대부분을 희생할 용의가 있다.
네.
그리고 야당은 자기 이익만을 위하고 탄핵 절차를 가능한 한 서둘러서 시간을 단축하려는 것 같이 보인다.
네.
이렇게 또 얘기를 했고요. 또 진보 정당은 최근 동맹을 중시한다고 말하지만 여전히 주한미군의 점령군으로 보고 있고 반일 정서에 의지하고 있다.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이제 이재명 대표가 주한미군은 점령군이다 이렇게 발언한 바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상세히 좀 문제를 삼고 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이제 말씀하셨던 리처드 롤리스 전 국방부 부차관 역시 그 VOA 방송에 나와갖고 이런 발언을 했었습니다.
우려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국무부의 시각이 상당히 많이 반영돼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네.
참고로 이제 이재명 대표가 성남시장 시절이던 2016년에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
네.
한 강연에서 우리나라는 주한미군 철수 얘기를 하면 부르르 떠는 사람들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미국이 철수하면 대북 방어에 문제가 생긴다고 하는데 작년, 그러니까 2015년입니다.
네.
작년에 대한민국 방위비로 41조 원을 썼다.
음.
북한이 방위비를 쓰는 게 대개 1조 원 정도라고 합니다.
음.
그러면 2조라고 치면은 우리가 한 20배 정도 내고 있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한 바 있습니다. 그러면서 한 20배를 내고 있는 나라에서 어떻게 외국 군대의 지원이 없으면 방어가 안 된다는 소리를 할 수가 있냐. 이거 빙신입니까? 빙신인 걸 자백하는 겁니까? 이게 빙신이란 말까지 했어요. 빙신이 이게 <laughs> 욕설이죠 뭐.
아, 너무 셉니다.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소리를 하면서 미군 주둔을 합리화시키고 있는데 저는 남한의 경제력, 군사력, 방위비 이런 걸로 보면 충분히 방어가 가능하다 이렇게 주장을 한 바 있습니다.
네.
그렇게 밝힌 바 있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미국이 굉장히 이 부분에 신경을 안 쓸 수가 없는 것이죠.
네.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는. 그래서 그리고 또 미국이 중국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잖아요. 특히 이제 트럼프 2기 정부가 출범을 하게 되면은 1월 20일에 이제 출범을 하게 되면 굉장히 더 심해질 것인데 미국의 이 워딩에 따라서 우리나라 언론이나 정치권이 어떤 반응을 보이고 또 어떻게 달라지는 건지 달라지게 될지 이것도 좀 유심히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언론이나 또 정치권이 영향을 안 받을 수가 없거든요. 미국 같은 경우 뭐 미국이 내정 간섭한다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전 세계는 다 연동이 돼 있으니까 그러니까 미국도 미국의 국익이 달려 있는 거고 세계 산업과 안보에서 우리나라의 중요성을 따져본다면 지정학적인 중요성을 따져본다면 최근에 국내 우리나라 정치권 상황은 그 어느 때보다 미국을 비롯해서 전 세계와 떼놓고 볼 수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그렇죠. 네. 네, 네.
그래서 미국도 앞으로 이제 우리나라 정치권 상황을 계속 주목할 것이고 그래서 미국의 움직임에 앞으로 주목할 필요가 있다. 저희가 한번 간단하게 앞부분에 설명을 드렸고요. 또 하나 저희가 또 준비한 게 한 두어 개 더 있습니다. 좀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앞으로 이제 외신, 그러니까 여기에 덧붙여서 저희가 이제 외화와 외신에 대해서 짧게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 권영세 의원이요, 이제 비대위원장이잖아요. 권영세 의원이 어제 그 한덕수 대행에 대한 그 민주당의 탄핵 추진에 대해서 우리 경제에 큰 위기가 닥칠 것이다라고 비판을 했습니다. 어제 기자들과 만나서 지금 우리 경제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고 금융위기 이후 처음으로 오늘 원달러 환율이 1,460원을 넘었다라고 이같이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대통령 탄핵 이후에 한덕수 대행 체제가 자리를 잡으면서 원달러 환율이 올라가다가 조금 멈췄고 오히려 내려가는 그런 추세였는데 엊그제 총리 탄핵 이야기가 나오면서 1,450원, 60원을 뚫고 있고 만약에 이게 구체화가 된다면, 탄핵이 구체화가 된다면 1,500원도 거의 넘을 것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아까 배 소장님도 1,600원 넘는 거 가능할 수도 있다고.
예, 1,500원, 1,600원 얘기하는데 이게 뭐 단순하게 여러분들 뭐 여행 가시는 분들도 있고 그렇기도 하지만 이게 무역하시는 분들, 사업하시는 분들, 그다음에 우리나라 수출하는 경우에는 이 10원, 20원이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네.
근데 이게 1,460원 넘고 1,500원까지 간다?
네, 중요하죠, 아주.
이거는 우리나라 기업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되면은 그리고 권영세 의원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렇게 되면 우리나라 경제에 큰 위기가 닥칠 것이고 대한민국의 신인도도 낮아질 가능성이 크고 그렇게 되면 제2의 외환위기가 오지 않으리란 보장이 없다. 오히려 올 가능성이 크다고 본다라고 덧붙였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될 경우에 전적인 책임은 민주당에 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탄핵은 걷어들여야 한다. 우원식 의장이라도 좀 정신을 차렸으면 한다라고 촉구를 했는데 우원식 의장은 그래도 탄핵 이거를 그대로 진행을 할 것 같습니다.
네.
예.
네, 그래서 외신에서도 이 탄핵 사태가 이제 계속 이어지니까 한국 경제를 굉장히 우려하고 있지 않습니까?
굉장히 우려하고 있죠.
네.
미국의 블룸버그 같은 경우에는 예.
정치도 우려를 하고 경제도 다 우려하지 않고 있습니까?
맞습니다. 미국도 굉장히 우려하고 있는데 앞서 저희가 설명을 드렸죠. 근데 미국 블룸버그 이제 경제 채널 같은 경우에는요, 그 한덕수 권한대행에 대한 탄핵 시도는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령으로 인해서 한국 사회가 여전히 혼란에 빠져 있는 가운데 나온 것이다라고 얘기를 하면서요. 한국의 원화 가치는 15년 새 최저치를 기록하고 있고 이는 올해 아시아에서 최악의 성적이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환율이 지금 아시아에서 최악의 성적이다. 그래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이 백악관으로 돌아와서 한국과 같은 수출 의존 국가에 타격을 줄 수 있는 다양한 보호주의 정책을 펼 것으로 예상을 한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그래서 우리나라 경제에 대해서 굉장히 우려하고 있는 그런 발언을 하였습니다. 실제로 우리나라 그 원달러 환율이 1,460원을 넘어선 거는요, 2009년에 당시에 이제 외환위기 이후에 15년 9개월 만에 이번에 처음이라고 합니다. 그만큼 지금 상황이 위중한데 이런 상황에서 한덕수 대행마저도 탄핵을 하고 그다음에 최상목 부총리 체제로 가게 된다면 그러면 최상목 부총리가 지금 경제부총리 역할도 해야 되고 총리 역할도 해야 되고 대통령 역할까지 1인 3역을 해야 되는데 우리나라 경제 앞으로 이제 굉장히 악영향을 줄 수가 있다. 그런 누구나 쉽게 예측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나라 뭐 대외 뭐 신인도 같은 부분도 그렇거니와 뭐 국가 신용등급 부분도 그렇거니와 뭐 원달러 환율도 그렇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앞으로 특히 이제 외신에서도 이렇게 많이 걱정을 하고 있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고요.
네.
그리고 이제 한국하고 미국이 재개하기로 한 주요 외교 안보 일정에도 영향을 줄 수가 있다. 그러니까 국정이 완전 카오스로 갈 수가 있다. 이런 우려가 나오고 있어요, 사실. 그래서 이제 김홍균 외교부 1차관이 지난 23일에 커트 캠벨 국무부 부장관을 만났어요. 이 자리에서 캠벨 장관이 한덕수 대행의 역할을 전적으로 지지한다 이렇게 밝힌 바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한덕수 대행에 대해서 지금 골드버그 대사 역시 굉장히 지지하는 그런 입장을 밝혔었는데 이 체제가 만약에 무너진다? 그럼 우리나라 이제 우리나라 외교에 있어서도 상당히 위기가 올 수가 있다 이런 분석이 나옵니다.
네.
AP 예, 그렇죠.
금융시장 위기도 올 수 있다.
여러 가지 위기, 그냥 총체적인 위기가 올 수가 있다.
네. 총체적 난국이다.
예.
뭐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AP 같은 경우에는 뭐 여야의 갈등이 심화하고 한 대행의 탄핵 가능성이 제기가 되면서 이 고위급 외교가 중단이 되고 금융시장이 흔들리는 등 정치마비가 심화될 수 있다라고 봤습니다.
네. 영국 그 일간 가디언도 한국이 정치적 위기에 빠졌다. 영국에서도 이렇게 우려를 하고 있고요.
예. 전반적으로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오늘 탄핵 어떻게 될지 저희가 계속 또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아마도 뭐 이제 민주당 스스로 민주당 혼자서 110석 넘기 때문에 뭐 그대로 이제 처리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게 앞으로 얼마나 우리나라에 카오스를 불러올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앞으로 계속 좀 챙겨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영상 하나 간단히 보고 올게요. 어제 이제 한덕수 대행이 굉장히 그래도 강하게 입장을 밝힌 바 있는데 야권에 대해서 좀 날을 세웠는데 영상 보고 다음 이슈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역사를 돌아볼 때 여야 합의 없이 임명된 헌법재판관은 단 한 분도 안 계셨다는 점이 그 자리의 무게를 방증합니다. 헌법재판관 충원에 대하여 여야는 불과 한 달 전까지 지금과 다른 입장을 취하였고 이 순간에도 정반대로 대립하고 있습니다.
예, 어제 한덕수 대행의 기자회견 담화 잠깐 보고 오셨습니다. 한덕수 대행이 그러니까 여야 합의 없이 임명된 헌법재판관은 단 한 분도 안 계셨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그 헌법재판관 충원에 대해서 여야는 불과 한 달 전까지 지금과 다른 입장을 취했다. 그러니까 야당이 이렇게 속도전을 벌이지 않았다. 오히려 시간을 끌었었다라고 한번 강하게 지적을 했고, 이 순간에도 정반대로 대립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네.
그리고 야당은 여야 합의 없이 헌법기관이라는 헌법기관 임명이라는 대통령의 고유 권한을 행사하라고 대통령 권한대행을 압박하고 있다. 아주 직설적으로 지적을 했어요. 그래서 앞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 그러니까 한덕수 대행이 오늘 만약에 탄핵이 되게 된다면 또 다시 또 복귀를 언제 하게 될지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저희가 앞으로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요, 저희가 마지막으로 하나 다뤄볼 부분이 있습니다.
네.
제가 법조기자 출신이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상세히 한번 다뤄볼게요.
네.
윤석열 대통령 앞으로 수사에 대해서 어떻게 진행이 될지, 수사가 워낙 많은 수사가 진행되고 있지만 앞으로 어떻게 진행이 될지 저희가 한번 상세히 다뤄보겠습니다.
네. 네. 공수처가, 네.
그 비상계엄에 대한 공수처의 수사와 특검에 대해서도 저희가 한번 상세히 짚어보겠습니다. 공수처가 어제 오후에요, 윤석열 대통령 측에 3차 출석 요구서를 통지를 했습니다. 그 출석 요구 기한이 오는 29일이에요. 오늘 27일이니까 모레입니다.
네, 모레. 네.
모레 오전 10시, 그러니까 일요일 오전 10시까지 정부 과천청사에 위치한 공수처, 그러니까 법무부 안에 있거든요. 그 건물 안에. 그래서 공수처에 출석을 해라 이렇게 통지를 했습니다. 그 내란 수괴 혐의로 통지를 했어요. 그러니까 두 차례 소환 통지를 했는데 윤석열 대통령 측이 불응하자 사실상 최후 통첩을 한 것 아니냐 이런 분석이 나옵니다. 그래서 현 상황과 공수처와 특검 수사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저희가 상세하게 한번 분석을 해드릴게요. 일단 윤석열 대통령이 모레 3차 소환에도 불응할 경우에는 공수처가 체포영장 청구 등 강제 수사에 착수할 것이다 라는 전망도 나옵니다. 그 윤 대통령이 지난 18일과 25일 두 차례 출석 요구에 불응했기 때문인데요. 그 변호인단 구성에 일단 뭐 어려움을 겪는 것 때문이라는 분석도 있고, 그 다음에 석동현 변호사가 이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수사기관의 수사, 그러니까 공수처, 뭐 경찰 같은 수사보다 헌법재판소의 탄핵 심판 절차가 우선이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이 말인즉슨 우리는 탄핵 심판 절차에 집중을 하겠다라는 의미죠. 그래서 비상계엄은 수사기관의 내란이냐 아니냐를 설명할 그런 사안이 아니다. 탄핵 심판에서 그 자체를 공론화를 해서 국정난맥의 전반을 살펴봐야 한다라고 석동현 변호사가 밝힌 바 있습니다. 그렇게 입장을 밝힌 바 있고요. 그리고 탄핵 심판이 진행되는 중에는 수사에 협조하기 어렵다라는 취지라고 이걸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에 따라서 29일, 그러니까 일요일 3차 출석 요구도 불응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런데 이제 공수처가 예전에 그 국회 나왔고 공수처장이 체포영장을 먼저 언급을 하기도 했어요. 먼저 언급을 하기도 했는데 현직 대통령의 체포영장을 집행한 전례가 없어요.
네, 그렇죠. 그 전례가 없었던 데다가 거기에다가 청구 요건이 또 미비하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영장이 기각될 수도 있다. 이렇게 보고 한 차례 더 출석을 요구한 것이라는 평가가 있습니다. 네.
공수처가 청구 요건 미비로 영장이 기각될 수 또 있다고 보고 한 차례 더 출석을, 그러니까 세 번째 출석을 요구한 것이다, 이런 평가가 나오는데, 통상적으로요. 그러니까 법조계에서 통상적으로 세 번 정도 피의자가 소환에 불응하게 되면요, 그러면 체포영장이 발부되긴 합니다. 공수처 관계자는 뭐 최대한 절차상 문제가 없도록 하는 게 중요하다라면서 사안마다 차이는 있지만 통상 2차 출석 요구에 불응했다고 바로 체포영장을 청구하는 경우는 많지 않다.
네.
추후 적법 절차를 위반했다는 논란에 휘말리지 않아야 한다는 점도 감안했다라고 전했는데, 이제부터 이제 제가 좀 분석한 부분을 좀 설명을 드릴게요. 그럼 과연 현직 대통령에게도 그럴 수 있을까?
음,
현직 대통령에게 전례가 없이 체포영장을 청구를 할 수 있을까?
네. 네.
그런 의문이, 근원적인 의문이 있습니다. 일단 그리고 또한 영장 집행에 대해서도 윤석열 대통령 측이 불응할 그런 가능성이 있습니다. 엄연히 지금 관저에 머무르고 있는 현직 대통령이에요. 그 지금 뭐 탄핵 심판도 있기도 하고 수사를 받기도 하지만 그래도 엄연히 관저에 머무르고 있는 현직 대통령이고, 그래서 경호처의 경호를 받고 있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경호처하고 조율할 부분도 있어요. 그래서 당장 체포하겠다고 하면 경호처가 가만히 있겠습니까?
음.
그 부분도 일단 문제가 있고,
또 과거에도 또 다른 사례가 비슷한 사례가 있지 않습니까?
과거에도 유사한 사례가 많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예전에 여러분들 기억하시겠지만 이 한화갑 전 민주당 대표 기억하실 거예요.
음. 네, 네.
이분 같은 경우에 구속영장이 발부가 된 적이 있는데, 당시에 이제 한화갑 대표가 당사에서 농성을 했어요.
음.
당사에서 농성을 하고 민주당원 200명이 그때 실력 저지를 했고 이게 집행이 무산이 됐습니다.
음. 무산됐죠.
아니, 무산됐어요.
네네. 네.
그리고 김민석, 지금 이제 민주당 최고위원이죠.
음.
김민석 최고위원 같은 경우에 이분 같은 경우에도요, 그 2008년에 정치자금법 위반으로 구속영장이 청구됐지만 야당 탄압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버틴 바 있습니다.
음. 음. 네.
그 정형근 전 이제 한나라당 의원도 2000년에 체포영장 집행 거부한 바 있습니다.
또 돈봉투 사건도 있지 않습니까?
돈봉투 사건 중요하죠.
<laughs> 저희 다뤘었던.
돈봉투 사건 이분들은 이제 체포까지는 아닌데 돈봉투 사건 지금 민주당에 연루된 사람들 굉장히 많잖아요.
네. 네. 네,
그 송영길 전 대표 관련해서 돈봉투 받은 분들 뭐 이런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이런 분들 지금 민주당 의원들 지금까지 검찰에 출석 한 명도 안 하고 있습니다.
음.
그 검찰이 연초부터 김영호, 민병덕, 박성준, 백혜련, 전용기 민주당 의원과 또 2021년 당시에 민주당 의원이었던 이제 황운하 의원에게 출석 요구서를 발송을 했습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이제 총선 그리고 국정감사 등의 사유로 출석을 계속 거부를 했어요.
또 조율해놓고 또 배 아프다고 안 나오신 분도 있지 않습니까?
그럼 맞습니다. 그 출석 조율해놓고 갑자기 나 배탈 났다 이러면서 배탈 났다고 이러면서 출석 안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분들이 지금 불체포 특권 때문에 이런 식으로 나올 수가 있는 것이지, 아니 그러니까 이분들이 지금 불체포 특권이 없으면 당장 이제 체포영장이 청구될 그런 사람들인데, 그러니까 이분들이 뭐 한 번만 지금 뭐 불응했겠습니까?
음, 맞습니다.
두 번, 세 번, 여러 번 불응을 했겠죠.
음, 음, 음,
일반적으로 봤을 때. 그런데 대통령에 대해서 과연 지금 현직 대통령에 대해서 체포영장을 일단 청구할 수 있을까에 대한 근원적인 의문이 하나 있다. 이걸 저희가 일단 간단히 말씀을 드렸고요. 이러니까 이제 말이 체포지 체포가 현실적으로 여의치 않을 그럴 가능성이 있다.
음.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네.
보통 이제 소환하지 않고 불구속 기소로 가게 될 그럴 가능성도 있습니다.
네.
근데 이거는 뭐 야당 의원들라도 할 말이 없을 거예요. 이거 앞서서 저희가 이제 돈봉투 사건 얘기도 해드렸고, 통상 요즘에 워낙 이제 그 정치인들이 출석을 안 하니까 조사를 안 받으니까 그냥 불구속 기소, 그러니까 조사 안 하고 불구속 기소하는 경우도 있어요.
음, 음.
법정에서 따져보겠다. 그럼 법정에서 또 시간을 끄는 경우가 여태까지 많이 있었죠. 그러니까 이거를 지적하면 당장에, 그러니까 이거를 정치권에서 지적을 할 경우에는 당장에 야당 의원들도 지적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또 지적을 받을 거 아닙니까? 네.
역풍을 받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공수처가 그러면 만약에 공수처가 기소를 안 할 수도 있겠죠. 공수처가 이거에 대해서 아니 우리가 지금 소환 조사를 못 하고 있으니까 기소하지 않을 경우도 만약에 있을 수도 있겠죠.
네네.
그러면 이제 특검으로 가게 되는데, 그런데 공수처 입장에서는요, 지금 출범 이후에 제대로 수사를 해본 적도 없어요.
네. 네, 없잖아요. 네.
공수처는 제대로 수사를 해본 적도 없고 현재까지 5번 구속영장 청구했는데 5번 모두 기각됐어요.
네. 다 기각. 네네.
5전 5패예요.
네.
그 다음에 뭐 수사력이 부족하다는 평가는 굉장히 많이 받고 있죠. 뭐 최근에 뭐 여러 가지 뭐 무죄를 받은 사건들도 많이 있고, 그래서 그러니까 공수처가 기소를 했는데 무죄가 나온 사건도 있고, 그래서 수사력이 부족하다는 평가, 이거는 공통적인 평가 같습니다.
음, 음, 음.
그 수사할 능력이나 있냐 이런 평가를 받고 있는데, 그나마 이번에 또 윤석열 대통령 같은 경우에도 그 검찰에서 공수처가 이걸 뺏어왔어요.
네. 음,
우리들이 수사해야 된다 이렇게 뺏어왔으니까 어떻게든 기소를 하고 결과를 내려고 할 겁니다.
음,
근데 이제 제 사견으로는 공수처 입장에서는, 저는 제 사견으로는 검찰하고 합동수사를 하는 게, 이번에는 윤 대통령을 수사할 때 합동수사를 하는 게 본인들 성과를 내는데 더 도움이 됐을 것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근데 이제 검찰하고 합동수사를 하지 않고 있고 경찰하고 이제 뭐 공조본이다 이렇게 수사를 하고 있는데, 어쨌든 간에 특검이 출범하기 전에 공수처는 어떻게든 기소를 하려고 할 겁니다.
음.
그러면 불구속 기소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관측이 법조계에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른바 이제 내란 특검 같은 경우에는요, 각종 독소 조항으로 도배가 돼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한덕수 대행이 지금 거부권을 행사한 상황이고요. 이게 그러니까 야당만 특검 후보를 추천하도록 돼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야당, 그러니까 민주당하고 조국당만 이걸 추천을 해가지고 우리가 추천한 사람을 대통령이 받아라, 너네가 받아라 이렇게 하는 식인데, 아니 그러면은 이 위헌의 소지가 너무 많죠.
네. 음. 위헌 소지가 너무 많잖아요.
이거는 그러니까 야당이 추천하는 특검이면 뭐 뻔하잖아요. 뭐 민변이나 이런 사람들이 할 것 같은데, 아니 그렇게 해놓고 그러면 야당하고 동일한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을 특검으로 집어넣은 다음에 그 사람한테 너는 이 중에서 골라라라고 하게 되는 건 이거는 위헌의 소지가 너무나 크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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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특검의 규모로 봐도 사상 최대로 전망이 됩니다.
파견 검사가 40명.
파견검사 40명, 뭐 전체 인력 200명 넘을 거다 이런 관측이 나와요.
네. 전체 인력 200명. 네.
그러니까 수사관까지 다 합치면 뭐 200명 넘을 것이다 이런 관측이 나오는데, 이게 거기다 또 최장 150일간 수사가 가능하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옵니다.
음.
또 연장하면 또 어떻게 될지도 몰라요.
맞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게 그 파견검사 40명의 전체 인력 200명이면은 8년 전에 박근혜 전 대통령 수사할 때보다 2배 정도 됩니다.
네.
그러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 수사 당시 할 때도 온 국가를 뒤집어 놓을 정도로 굉장히 수사가 대대적으로 이루어졌는데, 이거 만약에 200명이 수사를 하게 되면요, 뒤지는 거 다 뒤져볼 수 있어요.
음.
그 다음에 뭐 수사 사유 같은 경우, 수사 그 범위 같은 경우도 뭐 14가지, 15가지 정도로 수사를 할 수가 있다 이렇게 나왔는데, 말이 14개, 15개 정도지 이거는 그냥 뭐랄까 그냥 공무원이나 공공기관 다 수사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봐야 되는 그 정도의 엄청난 수준입니다.
음. 음.
그래서 이제 한덕수 대행이 단호하게 이걸 거부한 상황이잖아요. 이 특검에 대해서 거부한 상황이고, 이에 따라서 이제 특검 출범이 금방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라는 관측을 누구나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내란 특검법에 규정된 수사 대상에 대해서 제가 간단히 좀 말씀을 드리면, 요건에 부합하지 않는 불법적인 비상계엄 선포, 그 다음에 또 위법적,
네. 네. 위법적 계엄사령부 포고령 1호를 통한 국회 통제 권한 무력화, 또 국회 군 병력 투입과 국회의원 체포 시도, 또 경찰력을 동원한 국회 출입 통제 및 표결 방해, 그리고 헌법기관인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점령 의혹 등입니다.
여기서 더 중요한 게 열거된 의혹들을 수사하는 과정에서 인지가 된 관련 사건도 수사 대상이다. 그러니까 인지가 된 관련 사건도 수사 대상이다. 이거는 수사하다가 뭐가 새롭게 하나 들어가 되면 야, 여기부터 다시 새롭게 수사를 시작할 수 있다.
음.
이러니까 이건 끝이 없는 수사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네, 끝이 없네요.
이거는 뭐든지 다 볼 수가 있다.
네.
모든 의혹을 들여다볼 수가 있고 수사 중에 파생된 새로운 사건도 모든 무제한으로 그냥 수사를 할 수가 있다. 그러니까 무한 리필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무제한. 네.
이거는 수사 도중에 무한 리필 특검을 할 수가 있다.
수사 무한 리필. 네.
이런 관측이 나옵니다. 그래서 공수처가 만약에 특검이 시작되기 전에 불구속 기소를 하게 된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특검이 기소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음.
공수처가 기소를 하게 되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특검이 기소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공수처가 윤석열 대통령의 무슨 혐의가 있다고 하면 그 혐의에 대해서 만약에 기소를 한다면 특검이 그걸 뒤늦게 기소를 할 수가 없습니다. 뒤늦게 특검이 출범을 하게 되더라도 공수처가 기소한 부분은 건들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곁다리 부분만 수사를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고, 그러니까 늦게 특검이 출범을 하게 된다면 곁다리 수사만 하게 되는데, 그러면 그러니까 민주당 입장에서 그러니까 지금 특검 맨날 맨날 하라 하라 이러는데 시간 끈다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하고 있는데, 민주당 입장에서 이게 찝찝하면은 특수조항 없애고 변협 등 외부 기관을 통해 추천받으라라고 하면 돼요.
음. 네, 곁다리만. 네네. 음. 근데 민주당이 이 부분이 뭐 찝찝하면, 예. 음. 음.
그러니까 이거를 자기들 뭐 민주당하고 조국혁신당 이런 데 추천하는 게 아니라 외부의 제3자한테, 그리고 범위 같은 것도 위헌 소지가 있지 않게 줄인 다음에 그 다음에 외부 기관 통해서 추천을 받아라 이런 식으로 하면은, 그렇게 되면은 대통령실에서도 이거 안 받을 이유가 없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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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레마죠. 네. 네.
민주당에서 이거, 아니 국힘에서 이거 안 받을 이유가 없죠. 근데 그렇게 하겠습니까?
네. 그럼 딜레마가 되는 거죠.
그렇게 안 하죠.
여기 이쪽에서는.
그러니까 여기서 딜레마가 나오는 거예요.
네.
근데 그 와중에도 이거에 대해서 뭐 나중에 국힘 내부에서 일부 의원들은 어떻게 또 생각을 할지 모르겠습니다. 이것마저도 찬성을 하는 의원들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근데 이제 결국 여기서 딜레마가 발생하는 거예요.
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앞으로 보실 때 공수처 수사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지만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만약에 공수처의 수사에 소환에 응하지 않을 경우에 수사가 장기화, 어디까지 장기화 될 것이냐, 그다음에 공수처가 마냥 장기화되는 걸 볼 수가 없으니까 여태까지 다른 정치인들 전례도 있으니까 불구속 기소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음.
그 부분에 대해서도 좀 살펴봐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불구속 기소를 하게 될 경우에, 그러니까 특검이 출범하기 전에 공수처가 불구속 기소를 하게 될 경우에는 그렇게 되면은 나중에 특검이 만약에 출범을 한다 그래도 볼 게 마땅 없다.
음.
볼 게 마땅 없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도 이번 수사의 하나의 포인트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윤 대통령 입장에서는요, 그 탄핵 심판에 대해서 지금 극력 다투고 있는 그런 입장이기 때문에 공수처 수사에 대해서는 특히 변호인, 특히 이제 석동현 변호사 같이 변호인 입장에서는 이렇게 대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건 뭐 변호인 입장에서 너무나 당연한 거고, 무슨 뭐 혐의나 처벌이 확정된 것처럼 보도가 이루어지고 특정인 무슨 노상원 장군 같은 전 장군 같은 이런 사람의 수첩 내용이 사실인 것처럼 보도되기도 하는데, 근데 실제로 수사 양상은 이것과는 다르게 흘러갈 수도 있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우리가 8년 전에 수사를 할 때, 8년 전에 그 특검을 할 때는 그때는 워낙 많은 보도가 나왔잖아요.
음.
워낙 많은 보도가 나왔는데, 보도가 쏟아졌는데 그때는 이제 국민들이 거기에 많이 아 이게 사실인가 보다 하고 이제 거기에 어떻게 보면은 넘어간 그런 경향도 있는데, 이번에는 사람들이 학습 효과가 있단 말이에요.
네. 쏟아졌죠. 네. 너무, 음.
국민들이 학습 효과가 있단 말이에요. 아까 배종찬 수장도 얘기를 하셨지만 학습 효과가 있기 때문에 예전과는 좀 다른 양상을 보이고 있다.
네.
그래서 보수층도 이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침착하게 보고 있다.
음. 음.
이렇게 저희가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대응에 대해서도 좀 상세히 지켜볼 필요가 있다. 주말에 윤석열 대통령 이런 공수처의 수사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끝까지 한번 지켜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립니다. 특히 이번 주 일요일에 수사를 받으라고, 나와 수사를 받으라고 공수처가 통보를 했는데, 3차 통보를 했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응하지 않을 경우에 앞으로 공수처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할지 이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끝까지 한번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